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갈라입니다. 오늘 해볼 야생은 슈퍼 울트라 한방 야생! 지금 보다시피 아래쪽 체력바 보면은 체력바가 매우 작게 한 칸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인벤토리 열면 저는 지금 힘 무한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한방, 몬스터도 한방, 이렇게 서로 한방 컷을 낼 수 있는 한방 야생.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은 먼저 앞에 있는 나무부터 캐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리고 일단 지금 벌써 밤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양들을 잡아가지고 일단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 하! 이렇게 보다시피 한 방에 그냥 죽일 수 있는 모드인데요. 거미? 하! 준비? 너도 한 방! 이렇게 전부 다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우와! 하지만 저도 지금 피가 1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한 방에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먼저 만들겠습니다. 아! 어라? 어? 어라? 여기 스켈레톤 일단 죽여줄게요. 스켈레톤을 멀리서 갑자기 공격해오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겠는데요. 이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나무 곡괭이 먼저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돌을 캐가지고 돌도끼랑 돌곡괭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곡괭이 나이스! 도끼 나이스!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석탄도 같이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21개. 그 다음에 철을 캐줘야 되는데 이제 철 많죠? 근데 이대로 가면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나무문을 하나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안에 있는 철들을 캐줄게요. 마지막으로 이 철까지 챙겨가면은 철 8개 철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방패 먼저 만들어주겠습니다. 이거 어제 이거 저번에 했던 메이클로보다. <laughs> 동굴이다. 여기를 기점으로 내려가 줄게요. 그러면 일단은 세이브 포인트 한번 해줍시다. 밑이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 템을 천천히 먹어주고. 템이 다 안 사서 다행이다. 자, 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나무가 더 이상 없네? 아! 비상사태, 비상사태, 비상사태. 나 침대가 부셔졌대. 잠깐만. <laughs> 오, 배고픔이 없으면 뭐다? 죽으면 된다. 네. 아, 좋겠다. 아! 아, 피할게요. 아, 아. 어?
자, 템을 챙겨준 다음에 이 물이 있으니까 이 물길 따라서 내려가면 좋아 보이거든요. 크게, 저기 크게 있는 건가? 발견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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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용암 지옥문 여기서 만들어줄게요. 와, 나 가자. 일단 절대 수칙. 일단 불에 닿으면 안 된다. 혹시나 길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길을 기억해 줍시다. 어? 어? 아! 살았다. 밑에 있는 거는 가감하게 버려줄게요. 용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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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일단은 와, 거리 조절하면서 때릴게요. 나이스. 빨리 때려, 빨리 빼, 빡! 엔더맨을 어떻게 잡아? 와! 우와! 우와! 어떡하지? 망했는데.